10년 전에 남편이 불륜녀와 함께 아내와 자식들이 살고 있는 집을 팔고 도망갔어요. 30년 만에 나타나서 다시 재혼하자고 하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65이 된 김길순이에요. 문득 잠깐 아주 잠깐 누구에게나 있었던 꽃다운 청춘을 떠올려 봅니다. 그 시절 저는 참 예뻤어요. 거울 속 내 얼굴이 세상 누구보다도 자신 있던 23 그해 봄이었죠. 그 나이에 저는 재물이 많은 집에 시집을 갔어요. 사람들은 말했죠.
복 받았네.
참 예쁜 얼굴 덕에 팔자 폈네.
남편은 정말 잘생기고 자상한 사람이었어요. 처음 그 눈을 마주친 순간 이상하게 마음이 따뜻해졌죠.
아, 나는 이 사람과 함께라면 뭐든지 괜찮겠구나. 그런 느낌이었다랄까요?
하지만 시어머니 시집살이는 너무나 힘들었어요. 시어머니는 말 그대로 무서운 분이었어요. 새벽 달구름보다 먼저 일어나 해가 질 때까지 손에 물 마를 날이 없었죠. 잔소리는 숨 쉴 틈도 없이 쏟아졌습니다. 새벽에 일찍 일어나지 않았을 때,
게으르기는 해 뜨기 전에 일어나야지 친정에서는 해 떠서야 일어나나 보지? 여긴 그런 집이 아닐 거다.
음식이 맛이 없었을 때,
누가 이런 맛없는 음식을 먹어? 내 친정엄마는 음식 솜씨도 안 가르쳤냐?
너무 힘들어서 잠시라도 앉아서 쉬고 있으며,
내가 집안일 다 했냐? 팔자 좋네. 며느리가 며느리 노릇은 안 하고 앉아있어.
남편과 웃으며 대화했을 때는,
사람 앞에서 알콩달콩하는 거 천박해 보여. 체면 좀 차려라.
길순이 조용히 부엌 한켠에 앉아 울고 있으며 남편이 다가와 위로를 해주었어요.
괜찮아, 길순아. 오늘도 수고했어. 힘든 거 다 알아. 나는 내 편이야.
그 말에, 정말 그 말 한마디에 하루를 버틸 수 있었어요. 세상에 딱 하나 그 사람의 위로가 저를 살게 했죠. 그 건강하시던 시어머니는 둘째 손주는 못 보시고 가난 말기로 갑자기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 후에 남편이 가정적이고 다정해서 아이들도 많이 돌보아 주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도 알콩달콩 재밌게 살았습니다. 남편은 결혼한 지 7년쯤 되었을 무렵 사업을 해보겠다고 집안에 있던 부동산들을 하나씩 팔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다들 말렸습니다. 그래도 그는 확신을 가지고 사업을 했습니다. 하지만 사업을 시작한 지 겨우 3년 만에 그 많던 전답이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남은 건 우리 네 식구가 살고 있는 집 한 채뿐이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남편은 이상해졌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사업 때문에 늦는 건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하루, 이틀 점점 외박이 잦아졌습니다. 전화는 잘 받지 않았고 집에 돌아와도 무거운 말투에 눈길도 잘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옷에서 낯선 향수 냄새가 나는 날도 있었습니다. 결국 사람들 입에 오르내릴 정도로 소문이 났습니다.
소문이 났어. 당신 바람 핀다고.
그냥 아는 사람이야. 너 너무 예민하게 구는 거 아냐?
하지만 말끝은 점점 흐려졌고 시선을 피하던 눈은 결국 바닥만 향했습니다. 그런 남편은 다음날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때는 남편이 집을 팔아버리고 도망간 것을 몰랐습니다. 갈 곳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친정으로 향했습니다. 아이들 손을 잡고 문을 열며 잠깐만 있을게라고 말했지만 사실 마음 한편에선 그 잠깐이 얼마나 오래 갈지 몰랐습니다. 길가에 나앉을 뻔한 그날, 세상의 끝에 혼자 선 것 같았습니다. 울고 있는 아이들을 다독거렸습니다.
괜찮아. 엄마가 다시 시작할게.
친정집 마루 한켠 조용히 잠든 아이들을 내려다보며 수지는 밤마다 자주 울었습니다. 낮에는 아무렇지 않은 척 아이들 밥 챙기고 구직 사이트를 뒤졌지만 밤이 되면 온몸이 주저앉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도 주저앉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에겐 두 아이가 있었고 어머니가 있었으며
네가 무너지면 애들은 어쩌노.
그 말 한마디에 이를 악물고 다음 날을 견디곤 했습니다. 홀어머니는 말없이 아이들을 돌보셨습니다. 아침이면 밥을 지어놓고 유치원 가방 챙기고 젖은 이불을 말리고 아이가 울면 달래주고 그렇게 나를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엄마는 한 번도 언제 나갈 거냐 묻지 않았고 저도 언제 나갈게요 말하지 못했습니다. 매일이 전쟁이었지만 적어도 이 전쟁터엔 가족이 있었고 그게 유일한 위로였습니다. 나는 무슨 일이든 가리지 않았습니다. 음식점 서빙, 마트 시식 코너, 보험 영업, 야간 청소까지. 새벽 5시에 일어나 도시락을 싸고 퇴근하면 밤 11시. 그 속에서 아이들은 자라났습니다. 첫째는 유난히 말이 없었고 둘째는 늘 엄마 곁에 딱 붙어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라진 지 3년 만에 남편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초췌한 얼굴로 찾아온 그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이혼하자. 더는 끌지 말고.
길수는 더 이상 놀라지도 않았습니다. 법정 다툼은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에게 또 다른 상처를 주고 싶지 않았기에 길수는 조용히 도장을 찍었습니다. 그 후로 긴 세월 동안 길수는 오직 아이들만 바라보고 살았습니다. 홀어머니를 모시며 두 아들을 대학 보내고 취업시키고 결혼까지 마무리할 때까지 그녀는 쉼 없이 달렸습니다. 물론 그 과정은 고단하고 외로웠지만 그녀의 삶에는 스스로의 자부심이 조금씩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녀의 작은 도전이 예상치 못한 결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몇 년 전 고생 끝에 모은 돈으로 장만한 소형 아파트 한 채.
위치도 평범했고 투자라기보단 혹시 모르니라는 생각으로 사놓았던 집이었습니다. 그런데 재개발 발표와 동시에 집값은 치솟기 시작했습니다. 집을 정리하고 나니 남은 돈이 무려 7억 원. 그 순간 길수는 조용히 웃었습니다.
이제야 진짜 내 노후가 보장되었구나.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 조용하고 수수한 여인이 자식 둘을 혼자 키우고 아무런 도움도 없이 삶을 일구고 결국 노후자금 7억 원을 스스로 마련한 사람이 되었다는 걸. 그녀는 여전히 소박하게 삽니다. 허세도 없고 자랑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하루 세끼 잘 먹고 햇살 좋은 날엔 꽃을 가꾸고 간간이 손주들이 놀러오면 맛있는 걸 해주며 지냅니다. 그동안의 삶을 되새깁니다.
그래도 잘 견뎠다. 내 인생. 참 잘 살았다.
그날은 봄비가 내린 다음 날이었다. 길수는 평소처럼 마트에 들렀다가 근처 커피숍에 앉아 있었다. 창밖으로 바람이 나무잎을 흔들고 있었고 그때 문 너머로 익숙한 실루엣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 잘 다려진 셔츠, 가죽 크로스백, 고급스러운 시계. 언뜻 봐도 남루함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행색이었다.
길순 맞지? 김길순.
그 목소리, 가슴 밑바닥을 툭 건드리는 목소리. 그 사람 전 남편이었다. 길수는 놀란 듯 눈을 동그랗게 떴다. 마주치지 않을 거라 믿었던 얼굴. 모든 고생의 시작점이기도 한 사람.
와, 정말 오랜만이다. 시간이 이렇게 흘렀네. 나 여기 앉아도 돼?
길수는 잠깐 망설이다가 마침 손에 들고 있던 커피잔을 내려놓았다.
앉아. 근처에 아는 얼굴도 없겠지 뭐.
그는 앉자마자 웃으며 말을 걸었다.
너 하나도 안 변했다. 옛날 그대로야. 애들 잘 크지? 큰애는 벌써 40 넘었겠다.
길수는 눈을 찌푸리며 조심스럽게 대답했다.
잘 컸지. 대학도 가고, 직장도 다니고, 결혼도 했어. 나 혼자 키웠으니까 당신은 몰라도 괜찮아.
그는 민망한 듯 웃었다.
그래도 애들 사진 같은 거 볼 수 있을까? 내가 어찌 되었든 아버지잖아.
그 말에 길수는 마음이 찬물처럼 식는 걸 느꼈다. 이제 와서 아버지라는 단어를 들먹이는 그가 낯설었다. 하지만 겉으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는 차근차근 말을 이어갔다.
사실 요즘엔 나도 외롭더라고. 애들도 다 떠나고 뭐랄까. 예전엔 몰랐던 것들이 이제는 보이더라고. 그때 내가 너무 미안했어. 너한테도 애들한테도.
말끝마다 거리감을 줄이려는 노력이 묻어났다. 예전의 허세는 사라지고 대신 부드러운 말투와 반듯한 외모가 남아 있었다. 하지만 길순은 알고 있었다. 이 사람은 한때 가족을 버리고 떠났던 사람이라는 걸. 그리고 자신은 그 이후로 혼자서 모든 걸 감당했던 사람이라는 걸. 길순은 마지막 커피를 한 모금 마시며 말했다.
늦었어. 미안하다는 말도 궁금해하던 척도 그건 다 너무 늦었어.
전 남편은 마치 그 시절로 돌아간 듯 조금씩 말을 섞기 시작했다. 처음엔 아이들 얘기였지만 곧 말끝은 다른 방향으로 흐르기 시작했다.
길순아, 그때 우리가 좀 더 서로 말을 잘했으면 지금쯤은 같이 살고 있었을지도 모르지.
길순은 눈을 가늘게 떴다. 그의 말투는 어딘가 아련한 회한을 가장한 의도적인 접근 같았다.
요즘 나 혼자 밥 먹을 때마다 너 생각나더라. 이젠 누군가 밥 차려주던 그게 얼마나 귀한지 알겠어.
길순은 쓴웃음을 지으며 컵을 내려놨다. 그는 당황한 듯 멋쩍게 웃었다.
우리 나이도 있고 서로 의지하면서 살아도.
무슨 말을 하려는 건데?
길순은 말을 끊었다. 그의 말을 다 듣고 있을 이유가 없었다.
당신 기억 안 나? 7년 만에 집안 땅 다 팔아 사업하겠다고 하더니 3년 만에 다 말아먹고 외박 일수에 바람까지 피웠던 거 기억 안 나? 마지막에는 나와 내 아이들을 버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집까지 팔아먹고 갔잖아. 그래서 진짜 길가에 나앉을 뻔했어. 그날 내가 아이들 손잡고 친정으로 갔을 때 내가 얼마나 비참했는지 당신은 모르지.
길순은 눈도 깜빡이지 않고 그를 쏘아봤다.
정말 미안했어. 나는 다시는 당신이랑 엮일 일 없어.
전 남편은 입술을 꾹 다물고 고개를 떨궜다. 길순은 일어섰다. 그 사람과 더 얘기할 이유가 없었다.
좋은 옷 입으셨네. 좋은 시계도 차시고. 그렇게 계속 살아. 이제 와서 왜 다시 돌아와?
그녀는 말없이 걸어 나갔다. 비로소 어깨가 가벼워졌다. 돌아보지 않았다. 며칠 후였다. 길순이 아파트 단지 앞 벤치에 앉아 잠시 바람을 쐬고 있을 때 멀리서 익숙한 그림자가 다가왔다.
여기 살지. 혹시나 했는데.
그 사람 전 남편이었다. 길순은 짜증 섞인 표정으로 자리에서 일어났다.
여기까지 왜 와?
말했잖아. 우리 이제 아무 사이도 아니라고.
길순아, 그냥 걱정돼서 지난번에 커피 마시고 나서 계속 마음이 쓰이더라. 혼자 사는 거 많이 외롭지 않아?
그는 다정한 척 웃었지만 눈빛은 어딘가 꿍꿍이가 있는 듯했다.
당신이 내 외로움을 걱정해? 그럴 시간에 내 인생이나 잘 살아. 난 외롭지 않거든. 혹시 외롭더라도 당신과는 상관없는 일이네.
길순이 돌아서려는 찰나 그는 다급히 말했다.
근데 지난번에 얘기 못했던 건데 사실 나 투자 사업 하나 시작했어. 조심스레 말하는 건데 너도 여유 생겼다며. 딱히 손 안 대고도 돈 불릴 수 있는 기회야.
순간 길순은 온몸이 굳었다. 사기당했던 그날이 떠올랐다.
지금 나한테 사업 제안하는 거야? 나한테 사기치려고 또 온 거네.
그는 허둥지둥 웃었다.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내가 요즘 힘들어 보이니까 도움 좀 되라고.
됐어. 당신은 아직도 남을 이용할 생각만 하고 사는구나.
길순의 눈이 매서워졌다.
내가 혼자 애 둘 키우면서 뭐라도 해보겠다고 새벽부터 빌딩 청소하고 식당 설거지하고 정신없이 살아온 시간 동안 당신은 뭐 했는데? 이제 와서 뭐?
그는 잠시 말이 막힌 듯 입술만 달싹였다. 길순은 다시 차갑게 말했다.
내 돈, 내 시간, 내 감정, 더는 당신한테 줄 생각 없어. 그러니까 두 번 다시 내 앞에 나타나지 마.
그날도 마주쳤다. 아파트 근처 카페에서 우연이라기엔 자주 보는 얼굴.
혼자야.
그는 어김없이 먼저 말을 걸었다. 말투는 자연스럽고 표정은 능청스러웠다. 김길순은 무심한 척 눈길만 줬다. 하지만 그 순간 가슴 한편이 묘하게 흔들렸다. 정장을 말끔히 차려입은 그는 여전히 어떤 여자의 눈에도 꽂힐 만큼 괜찮은 남자였다. 머리는 백발이 섞였지만 오히려 세련돼 보였다.
우리 예전에 자주 가던 그 감자탕집 지금도 있을까? 갑자기 생각나네.
그의 말에 길순은 마음속 깊은 어딘가가 찌릿해졌다. 그 시절 아기 업고 식당 문턱 넘던 날들. 비 오는 저녁 아이 둘 잠든 사이 조용히 나눴던 소주 한 잔. 기억은 그렇게 느닷없이 사람을 덮친다. 그는 길순의 시선이 흔들린 걸 알아차렸다. 살짝 미소 지으며 말을 덧붙였다.
너 지금 그때 생각났지? 나도 그랬어. 요즘은 그런 게 자꾸 떠올라.
길순은 말없이 커피잔을 들었다. 속이 다 보이는 투명한 유리컵처럼 스스로의 감정이 잠시 그에게 들킨 듯한 기분이 들었다.
이 사람 여전히 잘생겼고 여전히 말도 잘하고 그 눈빛 하나, 미소 하나로 마음을 헷갈리게 해.
길순은 스스로를 질책했다. 하지만 동시에 어쩔 수 없이 자신이 흔들리고 있다는 걸 인정하고 있었다. 전 남편은 그걸 읽었다. 그의 눈빛이 슬쩍 달라졌다. 이건 기회라는 듯한 은근한 자신감. 그는 부드럽게 말했다.
길순아, 우리 다시, 아니, 그냥 밥 한 끼만 같이 먹을래? 딱 한 끼, 그 이상 바라지 않을게.
길순은 잠시 고개를 숙였다. 그의 제안을 단호히 거절하고 싶었다. 그런데도 가슴 깊은 어딘가에서 밥 한 끼 정도는 하는 목소리가 슬며시 고개를 들고 있었다. 시간이 흐르며 두 사람의 관계는 조금씩 가까워졌다. 한때 남보다 못했던 사이였지만 같은 나이대 같은 시간 속에서 늙어간다는 묘한 동질감이 서서히 마음의 문을 조금씩 열게 했다. 그는 늘 예의 바르게 다가왔고 급하지 않게 조급하지 않게 길순의 생활에 천천히 스며들었다. 김장하는 날 무거운 배추 박스를 옮겨주기도 했고 허리 삐끗한 날엔 동네 정형외과까지 데려다줬다. 길순은 자신도 모르게 고마움과 익숙함 사이에서 조용히 마음이 흔들리고 있다는 걸 느꼈다. 그리고 어느 날 그가 말했다.
길순아, 우리 다시 같이 살자. 아니, 정식으로 말할게. 나랑 다시 결혼해줘.
길순은 말없이 그의 눈을 바라봤다. 그 눈엔 예전의 무책임함 대신 어쩐지 외로움과 진심이 서려 있었다. 그날 밤 길순은 오랜만에 아이들에게 전화를 걸었다.
아빠가 다시 돌아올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결혼 얘기가 나왔어. 너희는 어떻게 생각해?
그러자 수화기 너머로 둘째 아들 성우의 목소리가 단호하게 튀어나왔다.
엄마, 제정신이야? 그 인간이 우리 버리고 나갔을 때 엄마가 어떻게 살았는지 잊었어.
첫째 아들도 말을 보탰다.
우릴 위해 양육비 한 푼 못 받고 도장 찍었던 사람인데 지금 와서 뭘 다시 시작해? 엄마, 그 사람은 변한 게 아니야. 그냥 또 기회 보는 거라고.
길순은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그래도 너희 아빠야.
그럼 아빠로만 남게 해? 남편은 안 돼. 엄마 인생 그 사람한테 또다시 맡기지 마.
그날 밤 길순은 혼자 앉아 오래도록 창밖을 바라보았다. 아파트 베란다 유리창에 비친 자신의 얼굴이 어쩐지 낯설고 또 외로워 보였다. 심장은 흔들리고 있었지만 머리는 냉정해지기 시작했다. 며칠을 고민했다. 전 남편의 말도 아이들의 반대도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느라. 거울 앞에서 주름 깊어진 눈가를 어루만지며 길순은 생각했다. 나는 누구의 허락 없이도 사랑할 권리가 있다. 과거의 상처는 분명 아팠지만 그는 변해 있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몇 개월이 아니라 긴 시간의 축적 속에서 보여진 거였다. 다음 날 길순은 두 아들을 집으로 불렀다. 식탁 위에는 정갈하게 차린 갈비찜과 나물 반찬, 그리고 오랜만에 꺼낸 고급 그릇들이 놓여 있었다. 첫째 아들이 말했다.
무슨 날이야? 엄마?
길순은 조용히 말했다.
엄마, 재혼하려고 해. 그 사람하고.
둘째는 젓가락을 내려놓았다.
엄마 그 말 진심이야. 진심이야.
너희가 이해 못하는 거 안다. 근데 엄마는 이제 누군가의 아내로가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 동반자로 살아가고 싶어.
아빠는 엄마한테 상처 줬잖아.
맞아. 엄마도 그 기억 쉽게 잊지 못해. 근데 용서라는 건 상대에게 면죄부 주는 게 아니라 내 삶을 더 가볍게 만들기 위한 결정이야.
첫째는 고개를 떨궜다. 둘째는 묻듯이 말했다.
정말 그 사람 믿어.
길순은 조용히 미소 지었다.
믿어. 시간이 걸렸지만 이젠 믿을 수 있어. 엄마가 지금까지 살아온 날들보다 앞으로 살아갈 날들이 더 적잖니. 남은 날 혼자보다는 따뜻하게 함께 걷고 싶어.
형제가 눈을 마주봤다. 그리고 오래 침묵 끝에 첫째가 작게 말했다.
엄마 행복하면 됐어.
둘째도 따라 말했다.
조건이 하나 있어. 한 번만 더 엄마 울리면 그땐 진짜 우리가 나설 거야.
길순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응, 그땐 니들 말대로 할게.
며칠 후 작은 교회에서 조용한 결혼식이 열렸다. 흰 원피스를 입은 김길순, 그리고 검은 정장을 입은 전 남편은 조용히 서로의 손을 잡았다. 과거는 덤덤히 지나갔고 이제는 현재를 살아갈 용기가 남아있었다. 아들들은 처음엔 어색해했지만 결국 작은 미소로 두 사람을 축복했다. 결혼식은 작고 조용했지만 길순에겐 인생의 새로운 시작이었다.
사람이 변할 수 있다는 걸 증명해 줄게.
그가 그렇게 말했을 때 길순은 믿고 싶었다. 아니, 믿었다. 결혼 후 한 달. 어느 날 아침 남편이 일찍 나갔다. 은행에 좀 들렀다 오겠다며 나간 그는 그날 저녁에도 그 다음 날에도 돌아오지 않았다. 전화를 해도 문자를 보내도 이 번호는 없는 번호입니다. 길순은 처음엔 걱정했고 그 다음엔 직감했다. 혹시나 해서 은행 계좌를 열었다. 잔액을 확인하는 손이 떨렸다. 잔액은 0원이었다. 3억 원이 없어졌다. 그 순간 숨이 막혔다. 분통이 터질 것 같았다. 너무 뻔뻔하고 너무 철저한 배신이었다. 그날 저녁 길순은 경찰서를 찾아갔다. 피해자 진술서에 또박또박 적었다. 남편 박태호. 신혼 한 달 만에 사라짐. 3억 원 인출 후 잠적.
내가 미쳤었나 보다. 또 믿었으니까 자식들 볼 낯이 없네.
길순은 생각했다. 정말 사람 안 변하는 거 맞나 보다. 길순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다. 3억은 단순한 돈이 아니었다. 그 안엔 자신의 노후, 신뢰, 그리고 또 한 번의 믿음이 담겨 있었다. 경찰 수사 결과는 전 남편 박태호는 지방의 한 고급 빌라에 숨어 살고 있었다. 놀랍게도 16살 어린 여자와 동거 중이다. 이현정 씨의 딸아이와 같이 살고 있다. 곧이어 경찰이 박태호를 체포했다. 박태호는 결국 법정에서 모든 혐의를 인정했다. 사기, 횡령, 명의도용. 그의 죄목은 길게 나열됐고 형량은 가볍지 않았다.
제가 너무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는 고개를 숙이고 울먹였다. 하지만 길순의 가슴은 여전히 차가웠다. 그 울음조차도 어디까지가 진심인지 끝내 믿을 수 없었다. 박태호의 사건이 터진 후 조사선상에 오른 인물이 동거녀 이현정 씨이다. 박태호와 함께 살고 있었고 그의 계좌에서 현금이 인출된 시점과 현정의 사업자금 흐름이 겹쳐졌기 때문이다. 길순은 조사 과정에서 처음 그 이름을 들었다. 솔직히 처음엔 공범일지도 모른다는 의심을 품었다.
설마 또 여자를 끌어들여서 같이 해먹은 거야?
하지만 곧 이현정의 진술 조서가 전달되었다. 자신도 피해자라고 말했다.
3년 전에 알게 되었어요. 내 딸에게도 잘해주었어요. 박태호가 이혼한 줄 알았어요.
통장에 있는 잔고와 통장 내역 등으로 정황을 조목조목 설명한 진술서였다. 길순은 경찰이 아닌 개인의 입장에서 이현정에게 직접 따져 물었다.
당신도 속은 거 맞아요? 그 남자한테?
제 명의로 대출받은 돈도 있고 애 교육비랑 보험까지 전부요. 근데 저는 이미 포기했어요. 그 사람 절대 안 변해요.
아이를 키우는 이현정 씨는 이제 그 아이의 미래만을 걱정했고 길순은 그 모습에 왠지 모를 연민과 연대감을 느꼈다. 이현정은 당황하지도 방어하지도 않았다. 그저 담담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 사람이 자꾸 돈이 굴러 들어온다고 했어요. 자기 사업이라고 전 재산을 넣으라면서 저도 그렇게 믿었어요.
경찰도 조사 끝에 이현정을 공범에서 제외했다. 경제공동체가 아니라는 점, 투자와 생활비 흐름이 따로 분리되어 있었던 점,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현정도 금전적으로 피해를 본 사실이 확인됐기 때문이다. 김길순 씨와 이현정 씨는 그날 피해자 신분으로 함께 진술서를 썼고 그 후로도 변호사 상담과 법적 대응을 위해 연락을 주고받게 되었다. 박태호가 경찰에 넘겨진 지 석 달이 넘었다. 박태호가 훔쳐간 3억 원은 안전하게 찾았다. 긴장과 수치, 허탈함으로 뒤엉킨 감정은 계절이 바뀌며 서서히 정리되어 갔다. 길순은 여전히 혼자였지만 혼자라는 것에 점점 익숙해지고 있었다. 밤엔 텔레비전을 켜놓고 조용히 식사를 했고 아침마다 커피를 내려 마시며 창밖의 나무를 바라보았다. 그러던 어느 날 문이 조심스럽게 두드려졌다. 초인종도 누르지 않고 문을 두드렸다. 마치 용기 내어 누군가를 찾은 사람처럼 문 앞에는 이현정이 딸아이와 함께 서 있었다. 평범한 셔츠에 단정한 슬랙스. 그녀의 얼굴엔 망설임과 미안함이 동시에 스쳐 있었다.
언니, 갑자기 찾아와서 실례되는 줄 알아요.
길순은 조용히 문을 열어주었다. 잠시 앉은 뒤 이현정은 말했다.
보증금이라도 빼서 이 동네 근처로 이사 오려고 해요. 다시 시작하고 싶어요.
부모님이 모두 돌아가셔서 친정이 없다고 했다.
솔직히 말하면 언니 근처에 있으면 마음이 좀 덜 불안할 것 같아서요.
길순은 말없이 이현정 씨를 바라보았다. 자신이 그랬던 시절이 떠올랐다. 의지할 곳이 필요했던 그 시절을 생각하면서 도와주고 싶었다.
그래요, 동네 중개사 사무실에 같이 가요.
현정은 눈가가 붉어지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게 두 여인은 서로의 삶을 조금씩 나누게 되었다. 어느 평온한 저녁 이현정 씨의 집.
언니, 이거 된장찌개 끓였어요.
현정이 소박한 반찬 몇 가지를 꺼내며 머쓱하게 웃었다.
그랬어? 고맙네.
이현정 씨는 조용히 밥솥을 열어 두 그릇에 공기밥을 푸며 말했다.
어제 시장에서 봤는데 봄동이 싸더라고요. 된장찌개랑 잘 어울리죠.
길순은 웃음 섞인 눈으로 현정을 바라보았다. 길순은
혼자 먹는 밥보다 누가 한 숟갈 더 떠주는 밥이 이렇게 따뜻할 줄 몰랐어.
언니.
현정이 말했다.
언니, 덕분에 나랑 딸이랑 마음 편하게 살고 있어요.
그렇게 두 사람은 이제는 서로의 삶을 가로질러 지나간 과거라는 고통을 딛고 서로의 일상에 위로라는 작은 꽃을 피워가고 있다.
여러분, 오늘 사연 어떠셨나요? 김길순과 이현정, 서로 다른 상처를 가진 두 여인이 따뜻한 밥 한 끼로 마음을 나누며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가는 모습. 우리 모두에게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삶은 때때로 우리를 속이고 넘어뜨리지만 결국 사람의 온기만이 사람을 일으킵니다. 누군가의 믿음 하나, 그것이 다시 걸을 수 있는 힘이 될 수도 있다는 걸 이 이야기를 통해 함께 느끼셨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늘 따뜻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